청주의 한 시골 마을에 있던 석조 삼존불 좌상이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국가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이 불상은 삼국시대 중반에 세워진 대형 석조불 가운데 가장 오래된 형태이자 당시 고구려의 청주 진출을 증명하는 유물로서 그 의미가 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청주 비비에스 김정아 기자입니다.
여기저기 깨진 돌들 사이로 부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청주 청원구 내수읍 비중리에 자리 잡은 석조삼존 불좌상입니다. 그동안 이 불상은 마을에서 그저 오래된 삼존불로만 취급되오다 충북 지역 역사학계 인사들이 이 불상의 가치를 재조명했습니다. 학계에 따르면 이 불상은 중국의 영향을 받은 고구려 불상으로 삼국시대 당시 고구려의 청주 지역 진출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청주 지역은 삼국시대에 고구려와 백제, 신라가 서로 쟁탈전을 벌인 곳이라는 가설들만 존재했고 백제와 신라의 유물들만 확인됐을 뿐 고구려의 진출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 청주시는 지난달 이 유적에 대한 평가를 받기 위해 문화재청에 보물지정 신청을 냈습니다.
고구려도 이 지역에 온 것으로 좀 추정을 했었는데 이 불상으로 인해 가지고 고구려가 청주 지역을 그, 그 차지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청주시의 신청에 따라 문화재청은 최근 비중리 석조삼존 불좌상의 역사적 가치를 인정하고 국가보물 제천구백사십일 호로 지정키로 했습니다. 문화재청은 삼국시대인 육 세기 중반 대형 석조불상 중에서는 이 불상이 가장 오래된 형태를 띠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 불상은 고구려의 고유 특징 중 하나인 부처님의 상좌, 사자좌가 표현되어 있는 것으로 미뤄볼 때 고구려와 백제, 신라 등 삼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던 청주 지역의 특수한 역사적 상황을 잘 반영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여래 삼존상은 어, 육 세기 중엽 삼국의 경계 지역이었던 청주에서 전해오는 가장 귀중한 초기 삼국시대 불상으로 그 역사적 미술사적 의의가 매우 큽니다.
지자체와 지역 학계의 노력으로 비중리 석조삼존 불좌상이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게 됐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김정아입니다.